이게 내가 그 지수 함수에서는 일일 때는 안 해도 된다라고 했죠. 맞지? 그렇잖아요. 근데 지수 방정식이나 지수 부등식에선 일도 해야 된다라고 했거든. 자, 만약에 지금 여기 양수라고 돼 있는 거야. 여기 양수라고 나와 있어요, 지금 문제에. 만약에 문제를 이렇게 바꿔볼게. 등호도 들어갔어. x에 일 넣어봐봐. 돼, 안 돼? 여기를 봐야지. x에다 일을 넣어봐. 돼요, 안 돼요? 안 돼요? 되는데? 일의 세제곱, 일의 네제곱 돼. 등호 들어가면 일 넣으면 무조건 돼. 이런 식으로 나오면. 일일 때도 해봐라 이런 얘기야 꼭. 지금 문제 보면은 양수라고만 나왔잖아. 그럼 경우의 수를 몇 개로 나눠야 되냐면 세 개로 나누는 거야. 세 개로. 일부터 쓸게 그냥. 일. 일일 때랑 두 번째 영과 일 사이일 때랑 세 번째 일보다 클 때, 이렇게 세 개로. 알겠니? 이게 증가함수인지 감소함수인지 구분이 안 돼. 이렇게 꼭 나눠봐야 돼요. 세 개로. 자, 그럼 일일 때부터. 자, 일의 세제곱하고요. 일의 네 제곱은 아, 이거 같은 거잖아요. 크다라고 할 수가 없어요. 크다라고. 여기 앉으시면. 어. 크다라고 할 수가 없어요. 이거 안 되지. 성립하지 않죠? 그지? 맞죠? 어. 자, 그리고 요때는 요때는 증가함수야, 감소함수야? 밑을 봐봐. 이거 함수로 보면 증가함수, 감소함수. 좀 물어보면 답 좀 해주라. 야, 밑이 일보다 작으면 증가함수야, 감소함수야? 감소잖아. 감소. 그러면 방향이 반대로 바뀌죠. 맞죠? 자, 이 방향과 여기 있는 얘 방향은 서로 반대가 돼, 이런 얘기야. 감소함수니까. 맞니? 자, 따라서 이엑스 플러스 일 하고요. x 플러스 삼을 비교하면 이렇게 돼야 돼. 반대로. 그러면 x는 이보다 작아. 자, 이 둘의 겹치는 범위가 이 구간의 답이죠? 그럼 이 구간의 답은 영 초과 일 미만이 돼. 이해했습니까? 여기까지? 된 거예요? 자, 다음 일보다 클 때는 증가함수거든. 그럼 방향이 바뀌지가 않죠. 그대로야. 그대로 갑니다. 위에 거 이엑스 플러스 일하고 x 플러스 삼이 밑에 있는 부등호를 그대로 가져간다고. 일보다 크기 때문에.
밑이 일보다 크기 때문에. 원래는 이것도 이렇게 써줘야 돼. 뭐 얘는 밑이 일보다 크기 때문에 이렇게. 얘는 이 밑이 여기 써, 써놨, 써놓긴 했죠. 나눌 때. 이거 밑이라고 한번 써도 돼. 아, 이게 이렇게만 써도 되겠다. 어. 자, 그러면 x는 이 초과야. 겹치는 범위가 뭐예요? 둘의 겹치는 범위는 이 초과가 되겠죠. 이 정도는 구분이 될 것 같아. 그치? 어, 그러면 이 둘이 합한 것이 바로 답이다, 이런 얘기예요. 이해합니까? 근데 여기서는 지금 뭐야? 될 수 있는 거 물어봤네요. 될 수 있는 건 누구밖에 없어요? 이거밖에 없죠. 영과 일 사이에 있는 수. 이보다 큰 수는 없으니까. 그죠? 이해했니? 서술형으로 나오기에 제격인 문제죠. 나눠서 해야 되는. 됐습니까? 질문 있으면 해줘.